방에 까봐.
아, 방에 하나 있다, 2층.
그 밖으로 나가면 살짝 뒤 입구로 그냥 화염병 까봐. 그 앞에 나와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근데 니은자에 둘. 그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야? 나름?
뭐 괜찮긴 하다.
그렇잖아 기억자는.
기억자 뛰어가는 애 있다.
야 뚜벅이 하나 뚜벅이 기억자. 차 친다 쟤.
<laughs> 아, 개불쌍해.
자, 그래?
이거 오지게 하고 있겠는데? 네?
안녕하세요.
6배 남고.
엘서님은 팝콘TV에서 방송하십니까?
네, 지금 춤추고 있습니다. 들어오세요.
아, 구독!
각두기?
기억자에서 뛰어간다. 3번 보인 사람? 오케이.
뭐예요?
아, 한 대도 못 맞춤. 3번 헤어스티. 안에 헤어스 들어가.
들어왔다, 유수.
빨간 집 1층에서 뭔 짓거리 하고 있는 듯.
빨간색 1층 안에 있다.
왼쪽 가면서 2번 잡는 그 꿀집 잡는다. 보인다. 계절.
I am your king.
난 너의 왕이다. 급새끼야.
구독을 좋아요라.
소리. 우리구나. 아, 왜 이렇게 따라왔어?
왼쪽 라인 없어.
어우, 샤우! 어우, 갈 뻔했네. 3번 AK 두 대 맞춰놨어.
어디? 3번? 3뒤?
하나 넘김.
찍어줄게.
하나 계절이고 멀리 하나 더. 2번. 끝.
좋아요.
아, nem포 씨발 데미지 너무 약하누. 똥딜이야 똥딜.
여기 미니 남구연. 오케이.
없네.
있다.
있다 있다. FP 있다.
3명, 3명, 3명. 이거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도망가, 도망가. 고개 내밀지 마, 고개 내밀지 마.
안 넘어졌어. 난 안 내밀었는데 왜 이렇게 나만
멈춰주세요.
와, 꽤 많다.
3명 풀 스쿼드인 것 같은데? 고추장이 맛있긴 하지.
매점에 하나.
1번 집 2층 하나.
3번지 2층에 하나.
야 그러면 붙을게.
연막 좀 까줄래?
야, 매점 얘는 백업을 안 가는데?
너무
매점 있긴 해?
매점 4번. 어, 있어, 있어, 있어.
안 해?
4번 작은 방.
봐줘.
작은 방, 제일
2층
작은 방?
작은 방.
기절 2층 기절.
오케이.
1층에 있을 거야 그러면.
한 대, 두 대, 세 대.
따라.
가자.
뭐야 얘.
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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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가.
따라와.
멈추지 마. 2층 화면 깎게 봐줘봐 2층. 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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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가.
따라와 따라와. 시프트 안 된다.
연막 까.
연막 폈는데 나 그냥 간다?
올라와서 바로 앞에 있을걸.
불 붙어있네.
나이스. 가버렸.
와, 매점 진짜 소름이 돋네.
야,
나 이거 그냥 붙었으면 죽었겠다.
백업을 안 가냐.
역시 의심하게 잘했어.
배민이는 약간 스르륵 못 쓰는 찐따들이 쓰는 배민이. 가자. 배민이 쓸 바에는 베르륵 쓴단 말이야.
베릴 미니?
배민이.
희주랑 나는 찐따구만.
아, 찐따예요.
야, 찐따야.
희주 베르륵
왜 찐따야?
<laughs>
스르륵 잘 쏘는데 연막.
왼쪽 도로에 연막.
야, 왼쪽 도로 연막 두 명 있다. 다시 해. 차 두 명 세우세요. 성적 두 명 올렸다. 한 명.
야, 무빙 17이네? 한 명은 죽인 거야?
한 명 죽은 거 같아. 다 죽이진 않았어.
세차장 하나 들어갔다.
둘.
그걸 호가줄게.
집을 박은 거야?
집바 담벼락 이번 사처럼.
차고 쪽에도 있어. 차고 쪽.
하나 기절.
차고 쪽 담벼락.
폭 하나 깠어.
담벼락 쭉.
폭 하나 더 깠어.
차고 쪽 담벼락 둘이다. 안으로 둘 다 들어갔어.
차고 들어간다. 야, 뒷가. 야, 오른쪽에도 있다. 왼쪽 오른쪽 하나씩 있다. 터치 가능? 중앙선. 실상 들어가 있어야겠네, 3집.
초록선 푸싱 봐줄게.
1번에 둘.
같은 팀 아닌 것 같다? 같은 팀인가?
다른 팀이야, 다른 팀.
초록선 푸싱 봐주는 중. 이제 안 봐줌.
나 벨 연습해야 되니까 왼쪽으로 감.
알아서 해, 이제. 좀 감을게.
나를 찾지 마.
혼자 하세요.
수탑 하나 그지? 저를 맞은 것 같아.
왼쪽 집 기절이고 2번 집 하나 남아있다. 서다요. 어야야, 좆됐다. 와. 딱 걸렸네?
스탑 나와야 돼. 차 탔다.
뭐야, 바로 차 탔네?
뭐야? 왜 자기네들 방에다가 화염병 가냐?
이거 문에 있어.
옥상 계단에 있는 것 같은데 옥상 계단에 형? 방에 있거나?
방에 있어, 방에.
방에 화염병 까봐.
아, 방에 하나 있다, 2층.
그 밖으로 나가면 살짝 그 리스크 감소 안 하고 깔 수 있어요. D 입구로 그냥 화염병 까봐. 그 앞에 나와가지고 존나 빠르게 까고 나오면 존나 빠르게 까면 쌀 수 있잖아.
아, 여기?
오른쪽 집 없었어.
한 병이 안 들어갔나? 안 움직이는데, 지금?
기절이야.
뭐야?
3층? 3층 밑에. 나이스. 하나 더. 또 오른쪽 밑에.
이쪽 들어왔다.
혼자요, 혼자요. 못 간다. 포기 좀 조심해라. 포기다.
도망갓.
여기 애들 힘 세다. 4번.
그리고 3번 풀스쿼드.
그치 박았다.
무조건 박는다 이거.
왼쪽 보였다 무적좀.
아, 기다려.
예라이.
키즈 스르륵은 약간 뭐 아닌 돈데?
희주스를 찐따 맞는 것 같은데?
진짜 희주 스르륵 뭐 아닌 도야. 잘 쏠 때 존나 말도 안 되게 쏘는데 반말도 존나 안 맞네?
찐따다 찐따.
<laughs> 찐따식 찐따식 찐따식.
좀 더 붙어, 좀 더 붙어.
<laughs>
조용히 안 해?
미니였으면 다 잡았을 듯. 찐따다 찐따.
월솔 영화가 있냐 제가?
그러니까.
찐따식 찐따식. 찐따식 찐따식.
그리고 놀리면 당황해서 더 안 맞는다고. 침착하게 쏘라고.
천천히 쏠 수 있는데 천천히 안 쏘는 거야 일부러. <laughs> 희주야, 7탄총은 짐승과도 같아. 지배하려 하지마.
좋아 좋아. 침착함. 오? 너무 빨라? 오케이, 이 템포 좋아.
7탄총을 지배하려 하지마 희주야. 지배 당해야 돼. 기절했다 위에. 아 거기.
어제 연막, 연막, 연막.
별말 안 했는데? 아무 말도 안 했어. 한 방씩 톡 톡 톡 세대 맞으면 또 죽는.
근데 스르 존나 세긴 존나 세가지고.
한 대 맞았다. 그래 한 번씩 맞추면 돼. 뭐 빨리 죽일 필요가 없어.
오? 차 내려와요.
그냥 이 정도만 쏴도 돼 근데 템포.
여기 산에 있었는데 4번에.
죽이면 하면 되지.
처음에? 처음에 있던 애들 1번으로 다 박았는데?
아니.
나중에?
최근에 봤어, 최근에.
아씨 너무 먹었다.
여기까지.
원박사 했나?
와, 여기서 1kill을 못하네.
미니였으면 했어?
대신 딜은 존나 넣었잖아.
아니?
미니였어도 못했어?
아, 그런 생각은 안 하려고.
병이 고쳐지고 있다. 병이 고쳐지고 있어. 그럼. 19년도 스르륵 넘사 아니었냐고? 19년도 스르륵은 이런 스르륵이 아니었잖아. 지금 너프되기도 했고. 그리고 애들이 무빙이 좀 더 경교로워지기도 했고. 시절이고. 얘 탄속 너프되고 이래가지고.
대브라이 아니야.
이네요. 잘 나와가지고. 이쪽 총알 박히냐 왜?
차고 옥상에 있다, 상길이 형. 똥쩐 놈.
팔각정 했다 형. 3번.
어차피 우리 희주가 있기 때문에.
나 이제 in
그래 피우.
안 나오는데?
circle함?
그때 미니?
어야야야, 머리를 맞추면 어떡하냐.
숨어 있어야겠다 그럼.
다리 개아늑하네 그냥.
그때 미니 좀 잘 쏘긴 했지.
걔네 나 벗겨질 때 싸워야겠다.
그래야 돼. 어? 어? 둘. 내 뒤에서 너무 괴롭혀서 화났다. 전 절대 안 죽어요.
잘 보일라나?
모르겠다. 보이지 않을까?
그만 쏘세요, 그만.
근데 다음에 한번 1.2 한번 꾸준히 써보고 싶긴 하다. 아니, 은퇴가 아니라 그냥 그런 1.2.
얘 녀석들 다 나와야 되고.
알아?
와 걸렸다 씨발.
죽여버렸어 형 내가.
나이스. 쟤네 폭 맞았냐?
맞았어.
정크랫이 정크랫. 폭 정확도 볼게요. 아,
연막기 좀 왼쪽으로 가야 돼요.
기절 하나? 오.
내 것도 맞아버렸? 한 개 더 던져버렸? 건너가는 맞아? 하나 더 던졌다.
아 건너가면 안 되겠다 이거. 꽤 찍혔다.
저 씨발 팀 버렸나 보네. <laughs> 그냥.
어 뭐야? 어 일로 밀어놨네? 우리 붙었네?
아니 씨발 이게 불이 붙어?